한성 GK898B PRO 8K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무접점 키감으로 부드럽고 정밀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45g의 적당한 키 압력으로 피로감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풀배열 108키와 기계식 키 방식을 채택하여 타이핑의 쾌감과 정확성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으며 블루투스, USB, USB, Type-C, RF 2.4GHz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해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게이밍 추천 제품으로도 손색없으며 사용자들은 키감이 좋아서 사용이 편리하다, 디자인이 예뻐서 만족스럽다, 부드럽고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기능들이 어우러져 이 제품은 누구에게나 강력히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